몸에 좋다고 알려진 잡곡밥이지만 이렇게 먹으면 최악의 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셔서 내가 잡곡밥을 먹으면 독이 되는 사람인지 파악하시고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약이 되는 잡곡밥 짓는 방법에 대해서 얻어가세요. 흔히 잡곡밥이 백미보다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 실제 잡곡밥엔 흰밥보다 비타민과 무기질, 식이섬유소가 2배에서 3배 이상 함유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흰밥보다 영양 성분이 우수하니까 잡곡밥은 무조건 많이 먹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잡곡밥 섭취가 무조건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너무 많은 종류의 잡곡을 섞어 밥을 짓게 되면 오히려 건강 효과가 떨어집니다. 우석대 식품생명공학과 조문구 교수팀의 연구에 따르면 오곡을 혼합해서 밥을 지었을 때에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등의 항산화물질 함량이 가장 높았습니다. 그 이상 곡물을 혼합할수록 항산화물질 함량은 줄었습니다. 조문구 교수팀은 잡곡 종류가 늘수록 잡곡 각각의 혼합 비율은 줄어든다면서 이 때문에 지나치게 많은 잡곡을 섞으면 각 잡곡의 영양 성분을 충분히 살리지 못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잡곡 비중이 너무 높으면 그만큼 식이섬유도 과다 섭취하게 됩니다. 식이섬유는 잡곡 100g당 평균 5g에서 8g이 들어있는데요. 잡곡의 비중이 너무 높으면 한 끼를 300g이라고 했을 때에 15g에서 20g의 식이섬유를 섭취하게 됩니다. 하루 권장량인 20g에서 25g과 비슷한 수치죠. 이렇게 매일 3끼를 먹으면 소화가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는데요. 비타민과 무기질 같은 미량 영양소 흡수율이 떨어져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영양 측면에서는 잡곡밥이 흰쌀밥보다 유리하지만 소화가 잘 안되고 씹기 힘들어 특히 소화장애, 위장장애가 있는 경우에는 역효과가 날 수 있는 것이죠. 소화 능력이 떨어진다면 혹은 장에 문제가 있다면 잡곡밥 섭취를 자제하셔야 합니다. 잡곡밥을 먹으면 소화 속도가 더뎌지고 소화 흡수율이 낮아져서 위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잡곡밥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죠. 이 식이섬유가 소화되는 과정에서 수소, 탄산, 가스가 생기면서 장을 자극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잡곡밥을 지을 때에는 잡곡의 종류를 최대 5가지로 제한하셔야 합니다. 백미를 과도하게 줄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잡곡과 흰쌀의 비율은 4대 6에서 3대 7 정도면 적당합니다. 백미가 잡곡보다 더 높은 비율을 차지해야 합니다. 만약 잡곡밥을 섭취한 후에 복통이나 설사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다른 곡물로 대체하거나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잡곡밥이 소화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잡곡밥은 왜 흰쌀밥보다 소화가 안 될까요? 잡곡밥에는 포드맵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포드맵은 탄수화물에 포함된 작은 당류로 소장에서 완전히 흡수되지 않고 대장에서 분해되는 당류입니다. 포드맵은 복통, 가스, 설사, 복부팽만 등의 증상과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유발하기도 하는데요. 장이 좋지 않은 분이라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크론병 환자 역시 피하는 것이 좋은데요. 드물지만 장폐색까지 겪을 수 있습니다. 소화기 질환이 있다면 잡곡 비율을 줄이셔야 합니다. 흰쌀밥 위주로 식사하는 것이 좋은데요. 식이섬유를 과다 섭취하지 말아야 합니다. 식이섬유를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면 필수 미네랄과 지용성 비타민까지 배출해서 문제가 될 수 있으며 소화에도 방해되기 때문입니다. 식약처는 특히 성장기 어린이, 저체중 성인, 노약자에게 주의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지나친 식이섬유 섭취가 칼슘, 비타민, 무기질 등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잡곡밥을 먹을 때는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에 따라 식이섬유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아의 경우 15g에서 20g, 성인 여성은 20g, 성인 남성은 30g, 노인의 경우 20g에서 25g 사이가 적절합니다. 잡곡 중에서도 현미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현미밥이 몸에 좋다는 것은 많이 알려져 있는 사실이죠. 그런데 이상하게 현미밥만 먹으면 속이 불편하신 분들 있죠. 단순하게 현미가 나에게는 맞지 않는구나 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닙니다. 현미를 먹는 것이 의외로 많은 사람에게 바람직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현미에는 어떤 문제점이 있는 걸까요? 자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식물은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한 독성 물질을 끊임없이 만들어 왔습니다. 특히 곡물류는 단단하고 독성이 있는 물질을 속껍질에 두어 속을 보호하게 했죠. 이 독성 물질이 바로 렉틴입니다. 렉틴이라는 물질은 소화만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장 점막을 손상시켜 동물들이 심각한 부작용을 겪게 했습니다. 이렇게 현미에 있는 렉틴 때문에 옛날 사람들은 현미를 먹고 속이 불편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로 속껍질을 제거하는 수고를 들이더라도 백미로 만들어 먹는 게 건강에 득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이 렉틴의 부작용을 없앨 수 있을까요? 가장 보편적인 방법으로 익혀 먹는 것입니다. 현대에 와서 압력 밥솥을 이용해 밥을 지으니 렉틴이 상당 부분 파괴된 밥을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현미가 맞지 않는 분들에게는 여전히 소화가 되지 않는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아무리 압력 밥솥으로 가열해도 껍질이 잘 분해되지 않는 곡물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밀이 있는데요. 밀과 호밀 그리고 귀리와 보리 등의 속껍질은 렉틴의 제거가 어려운 대표적인 곡물들로 속껍질째 먹으면 반드시 부작용을 일으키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종류의 곡물은 반드시 속껍질을 제거하고 드셔야 합니다. 곡물의 렉틴 말고도 주의해야 할 독성물질이 있는데요. 바로 비소입니다. 쌀과 같은 곡물에는 대부분 중금속인 비소가 들어 있습니다. 비소를 줄이기 위해서 현미는 여러 번 씻고 물에 불려 밥을 지으셔야 합니다. 비소는 물과 흙, 공기, 동물과 식물 등 자연에 있는 물질이지만 사람이 과다 섭취하면 몸에 해로울 수 있는 독소이기도 합니다. 그 중에서도 무기비소는 독성이 높아서 많은 양이 몸에 쌓이면 신경계 이상, 암 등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될 수 있으면 섭취량을 줄이는 게 좋습니다. 무기비소는 톤, 모자반 같은 일부 해조류에도 있고 쌀에도 들어있는데요. 벼를 재배하는 과정에서 흙과 물 등에 있던 무기비소가 쌀에 축적된다고 합니다. 다행히 도정 과정에서 대부분 제거되는 데다가 식약처에서 도정한 쌀의 무기비소 농도를 1kg당 0.2mg 이하로 철저히 관리하고 있어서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무기비소 농도가 기준치 아래라도 더 신경 써서 쌀을 씻으면 쌀가루에 소량 남아있는 무기비소를 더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 쌀을 어떻게 씻어야 무기비소를 확실하게 줄일 수 있을까요? 백미는 그릇에 담고 물을 부어 손으로 두세 번 휘저어줍니다. 이렇게 쌀을 4번 이상 헹구면 비소가 15% 줄어듭니다.
현미는 백미보다 도정 단계가 적습니다. 따라서 무기비소 농도가 2배 정도 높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미는 물에 불려서 씻는 것이 좋습니다. 백미를 씻을 때와 같은 방법으로 물에 담가 여러 번 헹궈주는데요. 현미 양보다 6배 많은 물을 붓고 1시간 동안 불립니다. 불린 현미 양보다 1.5배 많은 물을 붓고 밥을 지으면 현미의 영양소는 95% 이상 유지하면서도 비소를 35% 줄일 수 있습니다. 잡곡은 체질에 맞게 드시고 알맞은 방법으로 드셔야 영양학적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라면 오히려 부작용을 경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는 더 이상 부작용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참고하셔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영양 가득한 잡곡밥을 섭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저는 여러분에게 더 유익한 건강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